<laughs> 표정 킹받. <gasps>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. 아, 미션 수락. 아, 십만 원? 이거 말도 안 돼.
다이아 과연 될까?
아, 그래도 골드 이니까. 아,
생일 선물이라고 줬는데 만 원만 줄 수 없으니까.
오케이 오케이. 이게 생일 선물이 십만 원이 될 것이냐 만 원이 될 것이냐. 아, 십만 원 꿀꺽 해보겠습니다. 어호라. 아, 안녕 십만 원. 실패하면은 만 원 들어온대요. 만 원이 어디야?
그러니까 난 실패하고 만 원 얻을래.
어, 그러면 안 되는데.
아, 아, 머리 아파. 벌써 머리 아파. 아, 까비 두 명 잡았는데.
아,
<laughs> 지 트롤님 나갔는데 이기면은 트롤님 막 상처받는 거 아니야?
응.
나이스. 아마 프로게이가 파츠를 가져가지 않을까? 아, 역시.
나가죠? 굳이 봐야 되나?
아, 봐야 돼요, 봐야.
<laughs>
나이스 나이스.
어? 어? 와, 나이스 샷. 사장님 정말 잘하셨어요.
오케이, 오늘 다 저 다이아 찍을 때까지 못 나감.
한 시까지만 하고 더 하, 하, 한 시부터 해야 될 게임이 있어가지고요.
어?
저도 테라리아 영상 찍으러 가려고요.
어?
안 돼.
나 힐 한번 가능?
하세요. <laughs>
여러분들 다 치료가 필요해요.
공격적이시네요, 아나.
네, 공격 이십요.
오, 쉣! 아우, 까비.
아!
Good, good. 아, 또 이렇게 연승하니까 기분이 좋아졌어요.
솔로 피반?
나이스.
나이스 샷.
그치.
저는 막판인데
막판이라고요? 우리의 버스 기사가 막판이라니. 어, 이런.
일 년 동안 조언 들었는데 치료가
네, 그런 건가요? 제
아나컷, 아나컷?
거기까지 가면 건가?
공이 이게 질겜이 아니라는 건가요? 이런 불편하네요.
저희 제- 제가 킬할 거 좀 남겨주실래요?
나이스.
왔다 갔다 하면서 싹싹 쓸어 먹으시네? 네? 우리 리퍼인데 혹, 혹은?
어, 위도우커, 위도우커?
아니, 야타님?
쉣.
어머, 나 탄다. 으! 내가 바로 진짜 원숭이다.
마이 여기
패배하셨는데.
위도우커, 위도우커?
지금까지 다 이겼는데 한 번 진 거 가지고 이렇게 꼽주기예요. 너무하신.
세커, 세커. 오, 나이스 뽕.
이에스피, 이에스피. 오, 에, 에, 싹 보인다, 싹 보인다. 이제 렐건만 가져오면 돼요. 벽 좀 뚫읍시다.
나이스. 아, 나이스.
들어올 줄 알고 쏘는 굶긴 건데 아무도 안 들어와요.
멋있었어.
고생하셨어요. 저는 또 내, 내일 또 오, 올게요.
와, 일단 플레 사다.
수고하셨습니다.
플레 사다. 아, 그러니까.
우리 둘만 남았네. <laughs>
너무 아깝다. 아, 한조 잘하고 싶다.
한조는 상대방의 움직임을 예측하면 편함.
아, 그 예측할 수가 없네요. 진짜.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게 사람 마음인데.
맞다.
너무 아까운데. 아, 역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우리 회장님. 아, 잠깐만. 아, 왜 또 조건이 붙었어요? 아, 그쵸, 그쵸, 맞죠. 재도전이니까. 지지. 트롤님 이겼지롱. 안 돼, 안 돼. 이겨야 돼. 이거 꽤, 꽤 긴 시간이 흘렀다고요. 나이스.
나이스.
아, good, good.
좋았다.
예, 과연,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?
과연.
트롤님 보고 있나?
배치.
과연, 아, 아.
애쉬가 같이 때려줘야 되는데?
라인,
아, 이 층에서? 라인을?
라인,
라인 밴. 라인, 라인 지었어. 우리 팀.
라인부터, 라인부터, 라인부터.
윈스턴 개피?
아,
왼쪽 따라갈게.
아나 개피? 아나카? 아효. 아, 큰일 났네. 오늘 또 일곱 시 반쯤에 나가야 되는데.
아, 아.
걸렸어.
어, 이제, 이제 오 연, 오 연승 해야겠다.
아, 솔직히 이제 이길 때 됐어, 님들. 그리고 우리 용검 쓸 때 그냥 우리 팀.
어, 오빠.
오케이, 일단 온천 오늘 여기까지.
오케이.
여기까지 하고 내일 아침에 마저 돌려야겠어.
음.
네, 고생하셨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 예. 맹꽁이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씨, 아, 잡은 건데. 아, good, good. 아, 좋아요. 한 단계 승급은 조금 노려볼 만하지 않나. 자, 윈스턴은 이렇게 하는 것이다 보여드리겠습니다. 삼 승 삼 패. 아, 이것도 유지하면 다행인 거임. 아, 탱커 저 너무 재미없음. 질렸어. 나 이제 이거 끝나면 이제 탱커 안 할 듯 앞으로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니, 디바 말고 디바 말고 힐라테 뛰어, 힐라테 뛰어.
나이스 나이스.
전학생 힐라테 뛰어.
Surprise, motherfucker.
나이스.
나이스. 어, 개피 개피.
겐지 일 벤이야. 나이스.
켄치커 켄치커.
나이스.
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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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am. 아, 제발 이기자. 사 승 사 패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 이리 와, 토끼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오, 나이스 둘컷. 아, 그래, 당연한 결과다. 아, 진짜 탱커 지옥이다. 에이, 화이팅 화이팅. 개빡치네.
위도 커?
나이스. 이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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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나이스. 나이스. 아, 열심히 잘했어요.
제발 세 번 이기자. 세 번 이기면은 오를 수도 있으려나? 그래, 해보는 거야. 오케이, let's go.
아, 씨발, 아나 깝이다.
오케이, 일단 첫 승 시작이 나쁘지 않아요. 윈스턴 트위스트 보고 힘내세요. 어우, Good good. 아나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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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컷.
뭐야?
시메컷 시메컷.
야,
오케이, 힐 밴 못 맞추고. 시메 개피 나이스.
예.
과연 아마 제발 유지만 유지만.
승급.
아, 뭐 플레이리야.
어.
아, 저 다이아 사 가면은 십만 원 받거든요. 이번에 오 연승 하면은 노릴 수 있, 있지 않을까요?
네. 네.
진짜 탱커 그만하고 싶어 이제. 뭐 할까?
아니요.
야타커 야타커. 위도우커 위도우커.
왜 거점을 안 밟고 다 뺐지?
나이스.
좋아요.
아, 너무 잘해. 한 번도 이런 적이 없거든요.
일.
윈스턴을 여섯 시간 한 적이.
윈스턴. 원숭이 혐오증 생기시는 거 아니에요?
저 이제 이거 미션 끝나면 탱커 아예 안 할 듯. 안 돼.
까비, 까비.
오늘도 십만 원은 글렀다. 난 솔직히 하루 이틀에 다 가져갈 줄 알았거든? 근데 지금 거의 삼, 사 일 동안 이거 십만 원 못 가져가고 있어가지고. 기적은 없었다.
까비, 까비.
나 질수록 성격 파탄 나는 것 같아. 어...
오늘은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.
<laughs> 난 이렇게 오래 갈 줄 몰랐는데.
아, 진짜 씨, 탱커 하기 싫어.
왜 아직 힐인 거야?
나 미션 다시 바꿔줘.
<laughs>
음,
<laughs> 나 진짜.
아니 내가 중간에 딜러로 바꿔준다 그랬는데 형이 안 했잖아.
네. 아니, 오빠.
아,
나 그 헤어문 너무, 너무 재밌어. 나 진짜, 어.
헤어문? 너 헤어문 영상 보면서 내 영상 안 보는 거 반칙이다.
아, 오빠 영상도 봤어. 나 좋아요 올라올 때마다 다 누른다고.
확실해?
어, 확인했어.
최근에 올라온 게 뭐지?
공포게임? 아닌가?
와우.
공포게임에서 멈췄어.
배신자 확정.
안 돼. 아휴.
허허허허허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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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나 울어. 이러다 또 내가 딜러면 이긴다?
딜러 해.
아, 지금 이거 <laughs> 미션 있잖아.
열을 걸어줬잖아. 이백오십 시간.
그래, 우리가 우리가 이거 하자. 안 되겠어. 메르시커? 어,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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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활동밴.
야타 반피, 개피. 탑, 탑 일어나겠어.
나이스.
왼쪽으로 빠져.
아니, 코카? 나 자르고 올게요. 아, 정크카?
아, 저 힐.
나이스 팀. 과연 내 파츠지 않을까?
아, 나 좀 잘한다.
내가 잘했다. <laughs>
탱 잘한대.
아, 아, 뭐야.
아, 아, 아.
나, 남의 거 나가버려.
잘 가.
오케이, 오케이.